그러다 보니까 삶 속에서 절제와 그리고 때로는 그 속에서 인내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죠. 우리가 영적인 이 굶주림의 시대, 우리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그 다스림 안에 살아간다라는 것. 겨우겨우 그냥 죽지 않을 정도만 먹이는 이런 노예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배고파서 불안하던 이런 시대. 우리가 영적인 굶주림 속에서 우리는 절제와 그리고 그 너무 배부름이 아닌 그 속에서 소화를 시키고 운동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습관들이 영적으로 그대로 넘어와서 지금도 우리는 이 영적인 굶주림 속에서 절제가 없는 이러한 삶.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막 포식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이게 아니라 말씀을 먹고 소화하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내는 에너지로 써야 되는데 먹기에 급급한 거예요. 사순절 묵상 14번째, 딱 먹을 만큼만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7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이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눠봅니다. 하나님은 이 광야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어요. 애굽에서 건지신 하나님, 광야에서 이끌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몰라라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먹이셨고요. 먹이신 그 하나님께서 돌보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들로 나가면 그날 먹을 양식을 거둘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백성들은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서로 물었고 그 물음이 만나라는 이름으로 이것이 무엇이냐, 결국 그 물음이 이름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만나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통해서 먹을 만큼만 너희가 거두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처럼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무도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그날에 다 소비해라 라고 얘기했지만 다음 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순종하지 못했어요. 다음 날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아침까지 남겨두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도저히 먹지 못하게 하셨고, 모세는 그들의 믿음 없음, 하나님이 그날 그날마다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들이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그들을 향해서 화를 냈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세요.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일용할 양식. 오늘 우리 가운데 필요한 양식, 그거를 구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내일, 모레, 글피까지 다 준비해 놓고 우리의 이 창고가 가득 차야 안심이 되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지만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의 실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혹시 주지 않으면 어떡하시나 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훈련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중에 굶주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죠. 그 가운데 그들을 절제와 균형 있는 삶으로의 이끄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들이 절제와 균형, 이 속에서는 우리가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삶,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에 만족하면서 절제와 때로는 균형을 잃지 않는 이런 삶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셨어요. 이게 광야의 훈련이에요. 우리가 이제 웰빙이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는데요. 진정한 웰빙이 뭐냐? 광야에서 그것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는 것. 우리가 웰빙이라고 하면 좀 약간 이 고급지고 굉장히 화려하고 때로는 다소 사치스러운 이런 삶, 이런 삶을 사는 것.
이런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게 이제 웰빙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성경적인 웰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웰빙이었어요. 한국 경제는 단기간에 이 초고속 성장을 이룬 한강의 기적이다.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에 빗대어서 우리가 한강의 기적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때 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우리는 배고프던 이런 시대를 겪었어요. 먹을 것이 없었던 이런 속에서 늘 인사가 무엇이냐면 밥 먹었나 이거였어요. 그리고 많이 먹으라 라고 하는 이런 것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지금에 와서 웰빙, 이것은 우리가 많이 먹는 것, 배불리 먹는 것, 이것이 아직까지 우리가 이 배고프던 이런 시대 속에서 아직도 여전히 배부르게 먹어야, 잘 먹어야 웰빙으로 지금까지도 이러한 삶의 습관들은 남아 있었죠. 그래서 배고파서 이 불안해하던 이런 시대의 습관 속에서 먹을 수 있을 때 배불리 먹자라고 하는 것이 여전히 지금 남아있는 이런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보게 돼요. 이것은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광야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애굽이라고 하는 이런 나라 속에서, 이 애굽이라고 하는 이런 나라에서 노예로 살아갈 때 내일이 어떻게 될지, 내일 먹을 것이 있을지, 이런 속에서 늘 조마조마하게 내일 밥을 안 주면 굶는 거잖아요. 이런 사회 속에서 살다 보니까 그들 속에서 내일이라고 하는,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하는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오늘 먹을 것을 주시고 내일도 주신다라는 이 말씀을 그들이 신뢰하지 못했어요. 400년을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오늘도 우리가 가난한 배고픈 이런 시대 속에서 살다가 내일 먹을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장담하지 못하니까 한꺼번에 막 절제하지 못하고 배불리 먹다 보니까 여러 가지 성인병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어쩌면 우리가 이제 많이 먹는 이런 시대, 이런 속에서 우리가 많은 질병을 갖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배고파서 불안하던 이런 시대의 습관, 이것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처럼 우리가 죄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짓던 삶의 습관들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삶 속에서 절제와 그리고 때로는 그 속에서 인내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죠. 우리가 영적인 이 굶주림의 시대, 우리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그 다스림 안에 살아간다라는 것. 겨우겨우 그냥 죽지 않을 정도만 먹이는 이런 노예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배고파서 불안하던 이런 시대, 우리가 영적인 굶주림 속에서 우리는 절제와 그리고 그 너무 배부름이 아닌 그 속에서 소화를 시키고 운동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습관들이 영적으로 그대로 넘어와서 지금도 우리는 이 영적인 굶주림 속에서 절제가 없는 이러한 삶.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막 포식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이게 아니라 말씀을 먹고 소화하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내는 에너지로 써야 되는데 먹기에 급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해요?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우리가 우상들과 그리고 돈, 성공, 많은 것들을 막 마구잡이로 먹는 거예요. 소화가 안 되고 탈이 나도 이 절제를 우리가 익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오직 예수로 만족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족하는 이러한 삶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으로 만족하는 이러한 삶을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오직 예수로 우리가 기뻐하는 이러한 삶을 살지 못해서 영적인 질병들이 생겨난 것이죠. 예전에는 많이 먹는 것이 건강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제는 건강을 위해서 먹지 않아야 하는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시대가 되었잖아요. 지금은 무엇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이런 시대에 살게 돼요. 그전에는 그런 게 있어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를 분별해야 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배고픔은 이제 벗어났어요. 건강을 위해서 이제 어떤 것을 절제하고 어떤 것을 먹어야 되고 어떤 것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분별이 필요한 거죠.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부분에 대해서 이 분별함이 필요한 거고 성령의 우리가 가르쳐 주시는 이치의 지식이 필요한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물론 건강을 위해서 보다 우리가 많은 것들, 보다 넓은 이런 내가 먹지 않았던, 그동안 먹지 않았던 부분들도 이제 새롭게 먹어야 될 이런 건강을 위해서 이런 것이 분명히 있죠. 내가 늘 먹던 거, 이거는 영양실조에 빠져요. 반찬에 그냥 한 가지 반찬에 밥만 계속 먹는 이런 것은 분명히 영양실조에 빠지죠. 골고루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먹지 않던 것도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분별이 필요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 이건 피라미드로 상징되는 이 애굽으로부터 해방되었어요. 그래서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더 빨리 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경쟁에 내몰리는 그 상위 피라밋에 올라가기 위해서 이집트의 그 애굽의 그 높은 피라밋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더 빨리, 이런 우리가 무한 경쟁 속에서 우리가 살다 보니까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해요? 늘 상위 1%, 그것도 상위 1%에서 0.000% 막 따지는 이런 무한 경쟁 속에서 우리는 애굽보다 더한 피라밋을 이루는 이런 사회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이런 심한 피라밋 사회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 여기서 웰빙이라고 하는 것. 과연 나에게 웰빙이라는 것이 있나? 준비되지 않고 우리가 내 안에 가진 것이 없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 웰빙을 외치는 이 시대에 소외되고 불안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시면 하나님을, 말씀을 우리가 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여기에 웰빙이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여기에 진정한 웰빙이 있다. 오늘 주신 것에 만족하는, 거기서 우리가 누리고 기뻐하는 삶. 오늘 우리는 세상의 피라밋에 올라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자들이 아니잖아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근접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우리가 누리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웰빙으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그러니까 주신 자에 만족하고 그 주신 것에 기뻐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제 필요한 거죠. 여기에 절제가 있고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웰빙의 삶이 있는 그런 삶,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우리가 훈련과 체득과 또한 단련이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물질의 풍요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이런 삶의 원리를 놓치고 살아갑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것 감사하며 기뻐하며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 속에 세상이 만들어 놓은 피라밋에 우리를 가두어서 무한 경쟁 속에서 절제도 균형도 기쁨도 다 잊어버린 채 밀려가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